안녕하세요, Jay Jun입니다.
온 몸에 뼈란 뼈는 그냥 다 부러져 버려라.
사지의 뼈 마디마디가 부서지는 고통을 계절의 말 한마디에 겪어야 했던 꼭두에 배꼽을 잡았는데요. 유재석, 정준하, 이미주 트리오의 등장에는 갑자기 놀면 뭐하니인가 착각을 하게 하면서 네가 왜 거기서 나와를 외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알고 보니 지난해 시월에 방송된 놀면 뭐하니에서 놀며 인력 특집으로 꼭두의 계절의 보조 출연을 했었다고 하네요. 아무튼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계절의 말에 절대 복종을 하게 되는 꼭두가 설이라는 이름을 기억해냈다 생각했었는데요. 사실은 반지 뒤에 새겨진 이름을 보고 계절이 설이일 거라 짐작을 했던 거였네요.
자기 인생은 그렇게나 중요하신 분이 남의 인생 갖고는 이렇게 장난질을 쳤구나.
거기에 대고 꼭두는 계절의 앞길을 파투내 놓고서는 이 반지를 아느냐 이 반지가 네 반지냐로 다짜고짜 취조 모드이니 맘상한 계절이 예, 그 반지를 제가 압니다요 할 턱이 없잖아요.
교수님이 딱 내 무덤자리인가 봐요. 어차피 마음 없는 자리, 소녀에겐 다 무덤자리입니다.
천년 전 기억의 한 조각이 스쳐 지나가고
전생을 보려면 무조건 키스를 해야 된다며.
거기다 대고 꼭두는 계절의 전생을 보기 위해서 무작정 입술을 들이대는데요.
너야말로 뭐 한 거야? 어떻게 날 거역하지?
신의 파워도 계절에게는 통하지 않고 멈춰라는 계절의 말에 얼음이 되어버리죠. 사실 지금 이 상황에서 전생이고 뭐고 알리 없는 계절에게 근본 없이 들이대는 꼭두는 뭐 이런 새끼가 다 있지가 될 뿐이었고,
본인이 싼 똥은 본인이 치우세요. 그게 내가 생각하는 보상이니까.
진우에게 미련이 있었던 계절은 꼭두 때문에 배신자의 고발 사기극을 벌인 거짓말쟁이로 낙인 찍히는 꼴이 되면서 일자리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 신세가 되어버리면서 꼭두랑 더 이상은 엮이고 싶은 생각이 없어지는데, 계절이 설이라 확신한 꼭두는 자신을 전혀 기억하지 못하는 설이에 쓸쓸함만 가득이면서도
내가 어쩌다 보니까 한 계절을 구석으로 내몰았어. 지금 걔는 도가내든 쥐니까 작은 먹이만 던져줘도 쭉 끌려올 게다.
계절 맞춤용의 구인 광고를 올리고 계절은 꼭두가 던진 먹이를 물고는 면접을 보러 가는데 무상 제공이라는 집은 어린 시절 엄마와의 추억을 떠올리게 하면서 이 일자리가 더욱더 절실해지게 되는데요. 하필이면 건물주가 꼭두라니. 옥신의 돈으로 돈지랄을 한 꼭두는 집도 공짜, 병원도 공짜, 수입도 계절 거라는 파격적인 조건을 내걸면서 여전히 망설임 중인 계절에게 대기자들을 넌지시 보이며 지금 정하지 않으면 다시 없을 이런 기회 영영 날아가 버릴지도 모른다며 반협박 중이고, 어라, 계약서에 지장을 찍고 나니
그럼 우리 오늘부터 일 일인가?
맞나요? 누가요?
이렇게 붉은 다짐을 해놓고 까맣게 모른 척하면 안 되지.
뒷면에 추가되는 사항은 꼭두와 구십 일간 사귄다는 조항이었고 그걸 위반 시 벌금이 있었는데 물가를 잘 모르는 꼭두가 던진 십 년치 임대료는 일억 원이고 이건 병원의 사택 임대료가 월에 팔십이면 상당히 싼 금액이었기에 당연히 의사인데 안 되겠어라는 생각으로 대출이라도 받아서 이건 잡아야겠다 싶었는데 대출도 안 돼. 그렇다고 모아놓은 돈이 있는 것도 아니야. 돈벼락 맞고 싶다는 계절의 말에 오만 원권으로 비를 내리는 꼭두가 나타나고
내 사과 받고 우리 만나보자.
못 이기는 척 왜 자신과 사귀려는지 묻는데 그 옛날 양다리 걸쳤던 X와 똑같은 말을 해대는 꼭두에
아, 왜 다들 나랑 장사를 하겠다는 거지? 온 몸에 뼈란 뼈는 그냥 다 부러져 버려라.
계절이 악담을 했는데요. 계절이 원하면 그게 무엇이든 해야 하는 꼭두의 고통은 최대치이고 그로 인해 꼭두의 능력에도 이상이 생기고 순간이동은 물 건너가 버리고 그래도 아홉 시 구 분이 되면 어김없이 시작되는 염원들에 해야 할 일은 해야 하는 꼭두는 출동을 해야만 하고 모양 빠지게 자동차로 그 최강모라는 놈을 찾아가서는 보상금을 노리고 아이를 죽인 그놈을 응징해버리죠. 하지만 상태가 좋지 않았던 꼭두는 그 흔적을 사방에 남기고 맙니다. 한편 계절은 창업 지원금을 받으려 명인의 집을 방문하는데요. 거기에는 또 꼭두가 있고
네 삶의 의사 하나가 쳐들어와서 곪아 터진 비밀을 들춰내도 과연 좋을지 어디 두고 보마. 가정폭력범이랑 엮였다가 병원 접고 싶어? 독살범이랑 잘못 엮이면 너도 감옥 간다.
계절이 그 돈을 받지 못하게 하려고 꼭두는 노력 중이고 떼어내려고 그렇게 안달을 할 때는 언제고 이제는 사귀자고 사귀자고 안달하는 꼭두에 사귀고 싶으면 계약서 말고 꼭두가 자신의 운명이라는 증거를 보여달라는데요.
세상 모든 비밀을 알아낼 수 있는 분이 뭘 그렇게 고민하세요?
사실 꼭두는 인간의 눈을 보면서 인간의 이름을 세 번 부르면 자신의 속마음을 지 입으로 얘기하게 할 수 있다는데
지가 말하는 운명의 증거가 뭔지 직접 물어보면 간단하잖아요.
제 생각에는 이것도 계절에게는 안 통할 듯하죠. 그래서 아예 시도를 하지 않겠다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꼭두는 이 상황이 매우 몹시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조만간 그 운명의 증거를 만들어야 할 판인데요. 한편 창업 지원금을 받기로 하고 병원 사택으로 이사하는 날 명인 문명자의 남편을 만나게 되는데 쓰러진 그를 병원으로 옮겼는데 간섭하지 말라는 싸늘한 명자의 반응에 꼭두의 말들이 기억이 나면서 찜찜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계약서를 쓰러 간 날 의심이 확신이 되는 순간
가차는 인간한테 쓰라고 받은 권능이 아니란 말이다.
이랬던 꼭두가 자신의 능력을 써가며 명자가 지 입으로 진실을 털어놓게 하는데요. 그렇게 창업지원금이 한순간에 날아가게 되고 그만 영포를 떠야겠다 마음을 먹은 순간 어릴 적 계절의 엄마가 계절에게 불러줬던 노래를 꼭두가 계절에게 들려줍니다.
혹시 우리 엄마 아세요?
계절 엄마의 저승길을 인도했던 이가 바로 꼭두였군요.
넌 조물주가 만들어 놓은 길에 서 있는 게 좋아?
뭐 신이 나 나쁘라고 만든 길이겠어요? 나를 위해 준비된 사람이면 한눈 팔지 않고 나만 봐주겠죠. 재고 따지고 저울질하지 않겠죠. 사랑해주겠죠.